자, 실수 xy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할 때 x-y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중요한 건 실수 조건입니다. 우리가 여기에서 xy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. 조건이 없다면 모르는 문자는 두 개, 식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구할 수가 없는데, 그래서 실수 조건을 이용해야 됩니다. 실수 조건은 항상 어떤 느낌이냐면 어떤 식을 제곱해서 0이 된다. 또는 어떤 식을 제곱하고 또 어떤 식을 제곱해서 0이 된다. 이런 형태로 식을 바꿔야 됩니다. 이거는 알고 있어야 돼. 왜냐하면 실수를 제곱해서 0이 되는 것은 여기도 0이 되고 여기도 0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성질을 이용해야 됩니다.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어떻게든 만들어야 된다. 그래서 9x제곱, 그 다음에 6xy, 그 다음 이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에 y제곱이 필요하다. 그러면 3xy 중간에 6xy가 나오게 되고, 그러면 y를 하나 이쪽에 빌려줬기 때문에 여기는 y 하나, 그러면 2y 그대로 식이 변함이 없고 더하기 4는 0 이렇게 됩니다. 자, 인수분해하면 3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, 여기도 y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이 0이 되고, 그러면 둘 다 실수 조건이 있기 때문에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돼야 된다. 그러면 여기에서 y는 2가 나오고 y가 2가 되면 x는 마이너스 3분의 2. 그래서 x 마이너스 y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2를 빼면 마이너스 3분의 8이 된다. 그래서 답은 1번. 자, 실수 조건일 때 여기에서 판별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해보고, 우선 가장 기본적인 형태 제곱으로 만드는 거 이거부터 연습을 하세요. 그래서 답은 1번.